제가 오늘 정말 특별한 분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나이 들어서도 공부한다는 차원을 넘어서요. 기술과 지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사랑이 담긴 이야기인데요. 손주들에게 세상 가장 값진 선물을 남기기 위해 매일 새벽을 여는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야, 시작부터 정말 강렬하죠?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 자신의 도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내 뇌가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까? 그 한계는 뭘까? 스스로를 그야말로 실험대에 올린 셈이죠. 네, 이 위대한 실험의 주인공은 바로 올해 일흔세 살이신 신백훈 할아버지입니다. 이분 결심이 아주 비장해요. 손주들에게 돈이나 땅 같은 물질적인 재산이 아니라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지적 재산을 물려주겠다는 겁니다. 그 방법으로 선택한 게 바로 매일 네 개 국어로 된 해외 뉴스를 파고드는 거였죠.
근데 이 도전을 혼자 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주 특별한 파트너가 있어요. 할아버지는 구글의 인공지능 제미나이에게 신비서 에지라는 이름까지 붙여줬어요. 거의 뭐 인격적인 파트너로 대하는 거죠. 이 할아버지와 AI 비서의 하루는 매일 새벽 네 시면 어김없이 시작됩니다.
그 루틴이 정말 대단한데요. 자, 들어보세요. 먼저 새벽 네 시에 AI 비서 에지가 삼 개국 외신 헤드라인을 쫙 보내줍니다. 그럼 할아버지는 그걸 파파고 앱에 넣어서 원어민 발음을 녹음해요. 그리고 하루 종일 뭐 길을 걷든 운동을 하든 그 모든 틈새 시간에 이걸 무한 반복해서 듣는 겁니다. 그러다 오후가 되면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죠. 앱에 대고 직접 발음을 해보면서 시험을 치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말하기에 집착하시는 걸까요? 할아버지 생각은 이렇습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는 타이핑은 그냥 노동이지만 내 생각을 입으로 소리내서 말하는 건 최고의 뇌운동이라는 거죠. 특히 연세가 있는 분들한테는 이만한 치매 예방법이 없다고 굳게 믿고 계신 거예요. 좋아요. 방법은 알겠는데 솔직히 저렇게 매일 하는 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대체 이 고된 훈련을 가능하게 하는 진짜 힘은 뭘까요? 이제 어떻게 해서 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할아버지는요, 이 즐거움을 표현하려고 아예 단어를 새로 만드셨어요. 이름하여 오르피. 이게 뭐냐면 새로운 걸 깨달았을 때 느끼는 그 짜릿한 희열, 즉 오르가즘이랑 해피니스를 합친 말이래요. 와, 작명 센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옛날에 공자가 배우고 때때로 익히니 기쁘지 아니한가 라고 했던 말의 이십일 세기 버전인 셈이죠. 바로 이 오르피의 순간을 맛보기 위해 그 새벽에 눈을 뜨시는 겁니다.
그분의 철학은 지인물행선, 이 네 글자로 딱 요약돼요. 그러니까 세상의 재산에는 순서가 있다는 건데요. 일 순위가 바로 지식과 지혜, 즉 지적 재산입니다.
이게 탄탄하게 쌓이면 좋은 사람이라는 인적 재산이 따라오고 돈 같은 물적 재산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믿음. 바로 이것 때문에 손주들에게 다른 무엇도 아닌 지식을 물려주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할아버지의 하루로 돌아와서요. 가장 긴장되는 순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오후에 치러지는 발음 테스트 시간입니다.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특히 성조 때문에 진짜 까다로운 중국어 문장 같은 건요. 앱이 띵동댕하고 완벽하게 인식해줄 때까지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신대요. 이 사소해 보이는 성공 하나를 위해서 정말 엄청난 끈기를 보여주시는 거죠. 할아버지의 오랜 좌우명이 무왕불복이라고 해요. 가서 돌아오지 않는 것은 없다는 좀 어려운 말인데 이걸 AI 비서 에지한테 요즘 말로 쉽게 좀 풀어줘 하고 부탁했더니 글쎄 이렇게 기가 막힌 답을 내놓은 겁니다. 공경하면 대접받고 무시하면 대가를 치른다. 와, 진짜 멋진 파트너십 아닌가요? 기계든 사람이든 존중해야 한다는 할아버지의 철학이 에이아이와의 협업을 통해 이렇게 재탄생한 거죠.
네, 매일 이렇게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것도 물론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고군분투가 향하고 있는 진짜 최종 목표, 그 큰 그림은 대체 뭘까요? 할아버지의 시선은요, 단순히 나 혼자 공부해야지 하는 개인적인 성취를 훨씬 뛰어넘어서 아주 넓고 원대한 미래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게 바로 그분의 궁극적인 꿈입니다. 와, 스케일이 정말 다르죠? 개인적으로 외국어를 배우는 걸 넘어서 우리 한글이 가진 소리 글자로서의 위대함을 전 세계가 알아주는 날을 꿈꾸는 거예요. 언젠가 한글이 세계 모든 언어의 표준 발음 기호가 되는 세상이라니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비전입니다. 신백훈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과연 다음 세대를 위해, 아니 당장 나 자신을 위해 어떤 지적 유산을 쌓고 있을까? 여러분의 지적 유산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